그러면 요 지역을 좀 보실게요. 여기 기현에 가면요, 기현 고성이라는 게 남아 있어요. 기현 고성. 예, 요렇게 지금 요게 조감, 전체 조감도고요. 요게 이제 그 현장의 사진입니다. 요게 어느 정도 크냐면요. 여기 보시면은 이 기현 고성 이게 전체 조감도인데요. 이거는 800 곱하기 700 정도 나옵니다. 800m, 700m. 예. 800, 700 정도 나와요. 유명한 성으로 평요고성이 있죠. 평요고성. 평요고성이 가로 1300, 세로 1300 정도 됩니다. 예. 이게 뭐 절반보다 조금 크긴 하지만 어쨌든 4분의 1, 뭐 한 3분의 1에서 4분의 1 사이 정도 된다는 거죠. 평요고성에. 예, 평요고성에. 그 어떤 길이에 가로가 2배, 세로가 2배 되면 면적은 4배입니다. 예.